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도 제일 회 공조냉동기사 필기 기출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과목이 열역학입니다. 일 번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강도성 상태량이 아닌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강도성 상태량이라는 것은 질량에 무관한 상태량입니다. 질량이 많던지 적던지 관계없는, 질량이 많던지 적던지 값은 똑같은 그것이 강도성 상태량이 되겠죠. 온도, 습도, 압력, 밀도, 그 다음 비자 들어가는 비체적, 비열, 어, 그 다음 뭐 비엔탈피, 비엔트로피 이런 것들이 다 그 비중량 뭐 이런 것들이 다 강도성 상태량이 됩니다. 즉 질량하고는 무관합니다. 질량이 많던 적던 값은 똑같습니다. 그것이 강도성 상태량이고요. 용량성 상태량, 용량, 용량과 관련되어 있는 질량과 관계되어 있는 상태량을 용량성 상태량이라 하는데 질량이 비례해서, 어, 값이 증가합니다. 그것이 뭐가 있겠어요? 뭐 질량 자체도 그거고요. 중량도 그렇고요. 그 다음 체적, 체적도 질량이 많으면 체적이 커지죠. 그 다음 엔탈피, 그 엔트로피 이런 것도 다 질량이 많아지면 값이 커지기 때문에 용량성 상태량이 되겠습니다. 엔탈피나, 아, 엔트로피는 좀 전에 강도성 상태량에서는 비엔탈피, 비엔트로피는 강도성이라고 했어요. 비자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뭡니까? 일 킬로그램당의 엔탈피, 일 킬로그램당의 엔트로피라는 뜻이기 때문에 킬로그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강도성 상태량으로 말하는 거고, 그냥 엔탈피, 그냥 엔트로피는 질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값이 커지기 때문에 용량성 상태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문제 보니까 온도, 압력, 체적, 밀도가 나오는데 밀도도 일 킬로그램당의 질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밀도도 강도성 상태량이죠. 답은 삼 번입니다. 체적. 체적은 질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체적도 커지기 때문에 용량성 상태량이 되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기체 상수 R값이 가장 큰 기체는 예, 주어졌어요. 예, 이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외우셔야 될 것이 좀 있습니다. 자, 기체 상수 R. 기체 상수 R은 어떻게 구합니까? 이 R은 만약 일반 기체 상수 알유, 유니버설, 어, 기체 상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유니버설 기체 상수, 일반 기체 상수를 분자량으로 나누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분자, 이것은 분자량이고요. 각 가스의 분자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알유는 뭐냐면 하나 외우셔야 됩니다. 아, 팔 점 삼일사삼. 이건 팔 점 삼일사삼인데요. 다시 쓰면 알유 값은 팔 점 삼일사삼인데 요 단위가 뭐냐면 킬로 줄 per 킬로몰, 킬로몰 K 이렇게 됩니다. 즉 일 킬로몰당 아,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꼭 그 기체상수 R이 아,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이, 요 킬로몰인데 이 기체상수, 일반 기체상수는 어떻게 돼요? 단위가? 요 단위는 킬로몰당이 아니고 그냥 킬로그램당입니다. 그래서 킬로 줄 per 킬로그램 K거든요. 그래서 이, 이 킬로몰을 킬로그램으로 바꾸는 게 뭡니까? 분자량입니다. 분자량. 일 킬로몰의 분자량은 일 킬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에, 수소가 에이치 투잖아요. 에이치 투. 그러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이 분자량이에요. 그럼 분자량이 이거든요. 이 분자량이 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몰에 이 수소가 일 킬로몰에 있는 수소는 무게가 이 킬로그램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분자량이라는 뜻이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문제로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산소죠. 첫 번째가 산소죠. 산소. 오투. 해봐야 됩니다. 오투. 오투의 분자량은 뭐예요? 이 분자량은 M은 십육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이잖아요. 그러면 R은 팔 점 삼일사삼에다가 십육 곱하기 이 해서, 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영 점 이육공이 나와요. 단위는 뭐라고요? 킬로 줄 per 킬로그램 K가 되겠네요. 그 다음 수소, 수소. 수소는 에이치 투잖아요. 이게 분자량은 뭐예요? 일 곱하기 이잖아요. M은 일 곱하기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R는 팔 점 삼일사삼 일 곱하기 이 해서 계산해 보니까 얼마냐면 사 점 일오육, 사 점 일오육. 단위는 똑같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 K가 되겠네요. 이 단위는 몰라도 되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산소, 수소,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는 뭐예요? 씨오투죠? 씨오투. 씨오투의 분자량은 어떻게 돼요? 탄소는 십이고 산소는 십육이잖아요. 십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잖아요. 이건 외우셔야 돼요. 분자량은 여러분 외우셔야 돼요. 방법 없어요. R은 팔 점 삼일사삼에다가 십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한번 봐라. C, 일산화탄소면 씨오투가 아니라 씨오네, 씨오. 일산화탄소니까. 그러면 이걸 내가 잘못한 거고요. 십이 더하기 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잘못된 거죠. 십육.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 나오냐 봅시다. 어, 십이, 어, 십육, 팔 점 영 점 이구칠. 영 점 이구칠 단위는 킬로 줄 per 킬로그램 K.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아, 이산화탄소 이제 나오네요.
이산화탄소 씨오투가 되겠죠. 이때 질, 어, 분자량은 C가 십이고 O가 십육인데 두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R은 팔 점 삼일사삼에다가 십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 해서 어, 계산해보니까 일 점 팔구요. 일, 영 점 일팔구인가? 아, 영 점 일팔구. 단위는 킬로 줄 per 킬로그램 K. 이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답이 뭐예요? 이 번에 보면 가장 큰 기체 상수는, 어, 기체 상수가 가장 큰 것은 어떻게 돼요? 영 점 이공육, 영, 이거네, 이거, 여기 사 점 오. 다 영 점 영 점 이거네, 이거. 그죠? 그래서 수소 에이치 투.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이제 그, 제가 하나 보면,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이 요 값을, 요 값을 모를 수 있잖아요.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럼 이 값이 쭉 어디에 나오냐면 칠 번 문제 보시면 또 나와요. 칠 번 문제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아, 여기 보면, 아, 여기 보면 R, 바 이렇게 비슷했어요. 같은 겁니다. 이거나 알유나 같은 겁니다. 알유인데 이것을 뭐라고 적냐면 팔 점 삼일사오일 단위는 킬로 줄 per 킬로 몰 K. 아, 제가 좀 킬로 줄 per 킬로 몰 K 이렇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걸 모, 모르고 있어서도 팔 점 삼일사삼인데 사오잖아요. 하면 사오 이렇게 됐잖아요. 좀 차이가 좀 있지만 우리 이제 교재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많이 쓰고 있고요. 이렇게 주어지면 아, 이게 그 값이라는 거 알고 빨리 알아차리고 이걸 몰랐더라도 이걸 갖다가 이걸 갖다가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 풀다 보면 그런 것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칠 번에 보시면 그게 나와요. 그 답은 이 번에 이 번이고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읽어보겠습니다. 실린더에 밀폐된 팔 킬로그램의 공기가 그림과 같이 피 원은 팔백 킬로파스칼, 체적 브이 원은 영 점 이칠 세제곱미터에서 피 투는 삼백오십 킬로파스칼, 체적 브이 투는 영 점 팔 세제곱미터로 직선 변화하였다. 이 과정에서 공기가 한 일은 약 몇 킬로줄인가? 이것은 점수 주려고 난 문제네요. 그러니까 피브이 선도에서 아예 점수를 주려고 작정하고 낸 거예요. 피브이 선도에서 이렇게 됐어요. 그죠? 이렇게 하고 요게 일 점이고요. 이 점이에요. 그래서 쭉 왔어요. 지금, 지금 작게 그랬습니다. 지금 이렇게 빗금 쳐놨잖아요. 이 빗금 쳐는 이 자체가 일량이에요. 일량. 예? 이 자체가. 그리고 이게 브이 원이 되고 이게 브이 투잖아요. 그리고 이게 피 원이고요.
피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 열량을 계산할 때, 일량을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해요? 우리가 일 계산할 때, 여기다 하겠다. 일 더블유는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P 디브이잖아. 이거 다시 쓰면 뭐예요? P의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원인데 이 P는 어떻게 돼요? 평균 압력이어야죠. 평균 압력. 여기 P가 바뀌잖아요. 그럼 평균 압력이라는 게 뭐예요? 요 압력이죠. 요 압력. 그러면 결국은 이 면적이죠. 이 면적. 그죠? 이 면적. 평균 압력. 그죠? 요 면적, 이 면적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하면은 어떻게 돼요? 다시 쓰면 이분의 피원 더하기 피투 하면 평균 압력에다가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피투, 피원 마이너스 피투가 뭐예요? 여기 줘줬잖아요. 이분의 피원이 얼마 줬어요? 피원 뭐 합시다? 팔백으로 줬어요. 팔백. 그죠? 팔백 더하기 피투가 얼마 줬어요? 삼백오십 줘줬어요. 그리고 체적이 얼마로 줬어요? 영 점 팔에서 그죠? 영 점 팔이 그 큰 거잖아요. 영 점 팔에서 작은 걸 빼야 돼요. 영 점 이칠. 영 점 이칠. 이렇게 됐죠. 그러면 그냥 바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뭐 값이 얼마냐면 삼백사 점 칠오. 삼백사 점 칠오. 단위가 킬로줄이에요. 자, 이 단위가 킬로줄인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압력이 P가 뭐로 줬냐면 킬로파스칼로 줬을 거예요. 그죠? 자, 이 단위가 W 단위가 지금 단위를 보겠습니다. 압력이 이 W가 P 곱하기 V잖아요. 그럼 단위 보면 킬로파스칼로 줬어요. 킬로파스칼. 체적은 메타 삼승으로 줬어요. 그러면 킬로파스칼은 뭐예요? 킬로 뉴턴 메타 자승이죠. 곱하기 메타 삼승이죠. 그럼 이거, 이거 없어져가지고 뭐로 바뀌어요? 킬로 뉴턴 미터로 바뀌었죠. 킬로 뉴턴은 뭐예요? 뉴턴 미터는 줄이고 킬로 뉴턴은 킬로 줄이잖아요. 이게 바로 그죠? 그냥 킬로, 킬로 줄입니다. 단위 킬로 줄이에요. 근데 이 킬로줄을 몰라도 어, 쓸 수 있잖아요. 바로 풀면. 그러니까 이 에스아이 단위에서 나올 때는 뭐 배기로 나누고 막 이런 것들은 거의 없으니까 거의 거기에 비슷하게 맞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왜 이게 갑자기 킬로줄로 구하라니까 헷갈린다. 단위는 킬로파스칼로 줘주고 세제곱미터로 줬는데 나중에 킬로줄로 구하라니까 아 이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쭉 푸셔도 됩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열역학 여러분이 풀어보세요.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답은 삼백사 점 칠오니까 삼백오. 일 번이 되겠습니다. 한 번에 일 번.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아, 이상 기체에 대한 다음 관계식 중 잘못된 것은 단 씨브이는 정적비열, 씨피는 정압비열, U는 내부에너지, T는 온도, V는 부피, H는 엔탈피, R은 기체상수, K는 비열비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공식을 외우지 않으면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laughs> 공식을. 그런데 여러분이 외우시, 외우실 공식 중에서 뭐 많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그 일 번 같은 경우는 에, 여기 보면 씨브이는 설명드릴게요. 이 공식이 무슨 뜻인지 round T분의 어, round, around U에 여기 보면 V 이렇게 됐어요. 이, 이 뜻은 뭐냐면 이게 편미분이라는 뜻이거든요. 편미분이라는 뜻인데 V가 일정할 때 U에 대해서 온도로 미분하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거 잘 보시면, 이, 이걸 잘 보시면 round T를 그냥 디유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디유로 표시하면 일반 미분이잖아요. 표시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디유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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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곱해져. 디유는 씨브이 디티 이렇게 되네. 그죠? 여러분 이거 공식 이었죠? 디유는 씨브이 디티. 그죠? 대신 이 디유가 씨브이가 D, 씨브이 디티라는 얘기는 V가 일정할 때라는 뜻이잖아요. 이 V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보면 이게 일정할 때라는 뜻, 표시입니다. 일정할 때는 표시입니다. 됐고, 이 번 보니까 뭐가 되냐면 씨피. 씨피는 또 똑같아. 이거 잘못된 거죠. round T분의 round U의 이죠. V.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 틀린 거네. 그죠? 이게 틀리든 이게 틀리든. 그럼 이건 맞잖아요. 그럼 이건 틀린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이 아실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있잖아요. 요것은 지금 씨피가 들어가는 건 뭐가 있어요, 여러분? 디에이치 있었죠, 디에이치. 디에이치는 씨피, 디티. 이 공식이 있어요. 그죠? 이건 아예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이걸 P로 고쳐도 틀린 거고, 그래서 맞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씨피는 맞게 하려면, 맞게 하려면, round T분의 round H. 그리고 P가 일정할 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보면 그대로 가면, 이렇게 곱하, 이렇게 곱한 건 이렇게 곱한 거 같죠. 여기 여기 일이 있는 거 마찬가지니까. 그죠? 그걸 D, 디에이치로 그냥 바꿔보면 디에이치는 씨피, 디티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이게 이 공식을 완전히 틀린 거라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 삼, 삼. 여기 보면 여기에 R이죠, R. R은 씨피 마이너스 씨브이. 이건 외우셔야 돼요. 방법 없습니다. 기차상수는 정합비열 마이너스 정적비열이다. 그 다음에 이 정합비열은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K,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K의 R이고, 정, 정적비열, 정적비열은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R이라는 거. 이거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그냥 쓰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도 되면 케이알이 되는 거고, 이것은 다시 쓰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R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걸 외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걸 외우세요. 정적비열하고 정합비열하고 정적비열하고 해서 뭐가 더 커요? 정합비열이 크잖아요. 그래서 여기 K만큼 차이가 나요. 우리가 비열비 K가 뭐예요? 비열비 K는 씨브이분의 씨피잖아요. 다시 얘기하면 요 K만큼 씨피가 더 큰 거예요. 아시죠? 그래서 여기 K만큼 더 크다는 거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사 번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가운데를 비춰주세요.
오 번입니다. 이상기체 일 킬로그램이 초기에 압력 이 킬로파스칼, 부피 영 점 일 세제곱미터를 차지하고 있다. 가역 등온 과정에서 따라, 등온 과정에 따라 부피가 영 점 삼 세제곱미터로 변화했을 때 기체가 한 일은 약 몇 줄이냐. 그러니까 여기서 몇 줄이냐가 중요하겠죠? 몇 줄이냐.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 볼 때 몇 줄이냐에다가 줄을 쳐놓는 게 좋겠죠? 지금 여기까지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상기체가 아, 일 킬로그램이라고 되었으니까 단위 킬로그램이네요. 예, 가역 등온 과정에 따라서 부피가 변했네요. 그러면 이것은 식을 외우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외우시는데 그 등온 과정의 일이잖아요. 등온 과정의 일. 그래서 아, 여러분 열역학 그 시험 때문에 몇 가지는 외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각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시험 시간에 유도하면서 풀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외, 외우셔야 되는데 이것도 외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등온 과정의 일, W는 integral, 이래서 이 피디브이는 이건 일반식입니다. 항상 피디브이는 일반식인데 이것이 등온 과정일 때는 또 변하잖아요. 여기까지는 다 똑같은 거예요. 뭐 등온이니 정압이니 뭐 정적이니 다 똑같고 요 D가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냐면 피원 브이원의 로그에 여기 보면 브이원분의 브이투 이렇게 뺐어요. 지금 식이 이거 말고도 또 있는데 왜 브이원분의 브이투를 했냐면 문제 보니까, 문제 보니까 체적이 예, 지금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체적이 바뀐 걸로 식을, 어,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대로 적용하면 어떻게 돼요? W는 피원 브이원이, 피원이 지금 아, 이 킬로그램잖아. 이, 지금은 피원이 이 킬로파스칼, 그죠? 이 킬로파스칼. 그러니까 이 곱하기 피원, 브이원이 영 점 일, 그죠? 영 점 일 세제곱미터로 줘줬잖아요. 영 점 일 세제곱미터. 피원, 브이원 곱하기 로그에 브이원이 영 점 일이고요. 브이투가 영 점 삼으로 줬어요. 영 점 삼. 맞죠? 영 점 삼. 네. 여기 풀면 됩니다. 그러면 요 답이 얼마냐면 여러분 노고 해보셔야 됩니다. 직접 해보세요. 영 점 이일구칠 나와요. 영 점 이일구칠 단위가 킬로줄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줄로 바꿔야 되니까 하나, 둘, 셋 하니까 이백십구 점 칠 줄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단위가 킬로줄이 나왔는지. 여러분이 사실 시험 문제 보니까 영 점 이일구칠 나왔을 때 아이고 틀렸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영 점 이일구칠이나 답에 보면 영 점 이일구칠 있는 게 아니라 다 이것보다 크잖아요. 그럼 곱하기 천 해야 되는구나. 직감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단위를 한번 환산해 보겠습니다. 환산해 보면 지금 영 점 이 킬로줄로 줬잖아요. 자, 단위가 킬로파스칼로 주어졌고요. 그죠? 킬로파스칼로 주어졌고, 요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메타 삼승으로 줬어요. 메타 삼승. 줬잖아. 그럼 이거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킬로파스칼은 킬로 뉴턴 메타 자승, 메타 삼승. 그죠? 다시 가면 요거 이거 없어지고 킬로 뉴턴 메타잖아요. 킬로 뉴턴 메타, 뉴턴 미터는 줄이고 킬로 뉴턴 메타, 뉴턴 줄은 미터는 킬로 줄이잖아요. 이게 되는 거예요. 단위 키, 킬로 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해보셔도 되고, 아, 영 점 이일구칠 나오면 다른 답을 보니까 뭐 구천오백사십, 이천이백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 줄이구나. 뭐 이렇게 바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백이십 줄이 되겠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네. 어, 육 번 읽어보겠습니다. 시간당 삼십팔만 킬로그램의 물을 공급하여 수증기를 생산하는 보일러가 있다. 이 보일러에 공급하는 물의 엔탈피는 팔백삼십 킬로줄 퍼 킬로그램이고 생산, 생산되는 수증기의 엔탈피는 삼천이백삼십 킬로줄 퍼 킬로그램이라고 할 때 발열량이 삼만 이천 킬로줄 퍼 킬로그램인 석탄을 시간당 삼만 사천 킬로그램씩 보일러에 공급한다면 이 보일러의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이렇게 됐네요. 자, 보일러의 효율 보겠습니다. 일단 뭐든지 효율은 어떤 거, 보일러든지 뭐든지 효율은 입력분의 출력입니다. 모든 게 그렇습니다. 효율은 그렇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보일러에 입력된 것과 출력이겠죠. 그러면 보일러 입력은 뭡니까? 보일러 공급되는 열량이 있죠. 연료 공급량이죠. 연료 공급량. 그래서 이 연료가 가지고 있는 발열량이 있죠. 그죠? 발열량. 이것이 보일러에 공급된 입력입니다. 출력은 지금 증기가 얼마로 주어졌냐면 증기가 주어졌어요. 증기가 양이 에, 뭐 삼십팔만 킬로그램이라는 증기양. 증기양이 있고 최초의 엔탈피와 최후의 엔탈피가 있잖아요. 이게 최초의 엔탈피 에이치 투 마이너스 최후의 엔탈피, 최초의 엔탈피 이게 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그대로 놓고 풀면 돼요. 그러면 이게 삼십팔만이잖아요. 저기 증기가 삼십팔만만큼 생산된다고 그랬어요. 삼십팔만의, 시간당 삼십팔만 킬로그램의 물을 공급한다 했네요. 그래서 수증기가 생산됐는데 이 수증기의 엔탈피가, 어, 삼천삼백이십, 삼천이백삼십과 팔백삼십이네요. 수증기는 삼천이백삼십이라는 엔탈피가 있고 물의 엔탈피가 공급되는 물의 엔탈피는 팔백삼십이에요. 그 차만큼, 어, 열을 받은 거잖아요. 보일러에 거-, 공급된 그, 어, 양은 삼천, 삼만 사, 삼만 사천이라는 석탄을 넣어가지고 요 발열량이 삼만 이천. 삼만 사천, 삼만 사천씩 석탄을 넣고 발열량이 삼만 이천이 됐어요. 예. 이게 거 풀면 되고요. 그럼 이것이 영 점 팔삼팔. 이것은 팔십삼 점 팔 퍼센트. 아무것도 아니죠? 네. 이게 푸는 겁니다. 자, 칠 번까지 풀어보겠습니다. 칠 번까지. 칠 번 보겠습니다. 육백 킬로파스칼 삼백 케이 상태의 이상기체 일 킬로몰이 엔탈피가 등온 과정을 거쳐 압력이 이백 킬로파스칼로 변했다. 이 과정 동안에 엔트로피 변화량은 약 몇 킬로줄 per K인가? 단 일반 기체 상수 R bar는 팔 점 삼일사오일 킬로줄 per 킬로몰 K이다. 아, 아까 우리 그 이 번 문제 풀 때 그 일반 기체 상수 모르던 분은 이걸 가지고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럼 칠 번 보면 지금, 어, 등온 과정에 엔트로피라고 했어요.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엔트로피. 아, 등온 과정의 엔트로피식도 외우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델타, 스무, 큰 S입니다. 큰 S는 스몰 S일 때는 M이 안, 안 붙지만 큰 S일 때는 질량이 들어가야 되겠죠. 질량 곱하기 R의 로그 피투분의 피원. 네. 어, 이 식을 적용하면 됩니다. 그럼 그대로 적용해보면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었으니까 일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 요때 이 그, 어, 요, 그, 저, 일반 기체 상수가 알유예요. 알유. 요걸 갖다 쓰면 됩니다. 팔 점 삼일 사오일 다 써주면 됩니다. 곱하기 로그 피투 마이너스 피원. 피투가, 어, 얼마 줬냐면 이백 킬로파스칼로 바뀌었어요. 이백. 처음에는 얼마였냐면, 아, 육백 킬로파스칼이었어요. 육백 킬로파스칼. 이렇게 하니까 요 값을 구하니까 에, 구 점 삼일사, 구 점 삼일사 단위는 킬로 줄 per K가 되겠네요. 자, 단위 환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트로피 단위 환산, 엔트로피 단위 환산이라고 해서 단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에, 요것은 지금 일 킬로몰로 줬습니다. 문제 보면, 음, 일 킬로몰이 질량입니다. 이 질량은 일 킬로몰입니다. 그게 킬로몰이 되겠죠? 곱하기 요 단위, 요 단위는 어떻게 돼요? 킬로 줄 per 킬로 몰 곱하기 K로, 어, 단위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압력 단위는 어떻게 돼요? 킬로파스칼로 줬죠? 킬로파스칼 이렇게 됐어요. 그럼 다시 정리해보면 여기서 요거하고 일단 이거 없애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그대로 써주면 일단 한번 더 쓰겠습니다. 킬로 줄 per K. 킬로파스칼로 어떻게 돼요? 킬로 뉴턴 미터 자승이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오면 지금 현재 에, 킬로 뉴턴 미터 자승 킬로파스칼. 그러면은 에, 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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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잠깐요. 음, 제가 뭐 잘못했나요? 킬로줄, 킬로줄 per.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잘못했어요. 자, 보세요. 요거 킬로파스칼을 이거 곱하면 안 돼. 요거. 왜 곱하면 안 되냐면, 요 단위가 뭐예요? 요게 킬로파스칼분의 킬로파스칼이니까 서로 없어진 거예요. 이 단위는. 그래서 이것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좀 착각했습니다. 왜냐면 킬로파스칼, 킬로파스칼끼리 없어진 거니까 이거 없는 겁니다. 없는 거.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지우면 지우고, 지우고, 그럼 바로 가도 되겠죠. 그럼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결국 킬로 줄 per K가 남잖아요. 결국 뭐예요? 킬로 줄 per K. 예, 제가 착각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 P, 피투분의 피원 자체에서 이거 압력 단위는 없어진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음. 근데 이 질량의 M이, M이 킬로몰로 주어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 단위는 킬로몰에 대한, 요 킬로몰에 대한, 음, 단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 번 답은, 아, 구 점 일삼사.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